유하라고 하면 됩니다.
유화?
유하가 뭐냐면 유튜브 hi 뜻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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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하면 유하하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유하!
유화.
반갑습니다. 아, 마산청보리티비 오늘은 아직 개교는 안 했지만 개교 준비를 하고 있는 남해 보물섬 고등학교에 관련된 분들과 만나서 남해 보물섬고에 대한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 심영보 쌤이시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남해 상주중학교 수학교사 심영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남해 상주중학교 선생님이 어쩌다가 보물섬고 티에프팀에 합류하게 된 겁니까?
음, 네. 저희 이천십육 년도에 교육부에서 민간 위탁형 대안학교를 어, 모집한다 해서 그때에 저희가 이게 교육부에 응모를 해서 어, 보물섬 고등학교가 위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음,
민간 위탁, 전국에 이제 다섯 개 어, 위탁을 했는데 처음 일 차에서는 이게 되지 않았고 이 차에 추가 공모에서 이게 어, 당선, 당선?
음, 음, 음.
네, 네. 어쨌든 되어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당선이 아니고 선정됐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예, 예, 맞습니다.
어.
이 차에, 이 차에 선정되어서, 어, 저희가 이제 보물섬 고등학교 위탁학교로 된 거죠.
<laughs> 처음이라서. 어. 어.
저희 학교 법인인 상주학원이 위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럼 상주중학교하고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겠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주중학교에서 기본적으로 계획서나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선정되게 된 거죠.
음, 음,
그 밑그림을 그리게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상주중학교의 여태전 교장선생님을 저희가 지난주에 만났고요.
음, 음, 음.
상주중학교도 사실 저희들 리스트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진짜 내 기분대로 갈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잘 보세요. <laughs> 갈 건데, 그럼 상주중학교는 일반 중학교하고 다르잖아요.
네.
상주중학교에 대해서도 좀 잠시 소개해 주십시오.
음, 저희 이게 상주중학교는 그 역사가 한 오십 년 이렇게 된 학교인데 시골 학교이다 보니까 농촌 인구가 감소되고 그리고 학생들이 점점 줄어들면서 폐교 위기에 되었고, 그러던 때에 이천십사 년도에 여태전 그 교장 선생님이 오시면서 이게 농촌 학교를 다시금 되살리고자 어, 특성화 중학교로 전환했습니다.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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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특성화 중학교로 전환하는데 이게 교육부의 승인을 받고 이천십육 년도에 특성화 중학교로 새롭게 전환되어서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경남에서는 이게 어떻게 보면, 어, 기숙형 일 호 특성화 중학교가 된 거죠. 아이들을 좀 더 어, 소중히 한 명 한 명 여기면서, 어, 어떻게 보면 체험 중심의 특성화 중학교를 만들어가고자 하고 있고, 또 전국에서도 뭐 여태전 교장 선생님의 유명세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관심을 많이 보여서 많이 찾는 그런 학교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그 교육부에서 그 하는 참 좋은 학교, 작은 학교에 선정되었기도 했습니다.
어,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그 특성화 중학교가 뭔지 생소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보통 다니는 일반 학교하고 특성화 중학교는 다릅니다. 그럼 특성화 중학교는 어떤 부분이 다른지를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음, 네, 네. 근데 특성화 중학교 그러면 중학교는 보통 교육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융통성이 매우 적어요. 이게 특성화 중학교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교육과정이나 이런 법률도 없고, 겉으로 드러나는 교육과정은 일반 학교와 별반 다르지 않는데 음. 어떤 가치관과 철학을 그 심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 같고, 저희들은 아이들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그 다음에 어, 몸으로 좀 움직이고 일반 생활과 밀접한 그러한 그 교육 내용을 갖추어서 이렇게 운영하는 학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동학습을 일, 이 학기에 실시하고, 이동학습에는 일 학년에는 사박 오일 바랫길, 그 다음 바랫길 걷기, 네, 이 학년은 제주도 도보순례, 삼 학년은 몽골 이동학습, 또 일, 이 학년 또 나, 어, 지리산 이박 삼일 종주, 삼 학년은 주제별 그 테마학습, 이런 체험학습이 많고요.
바래길. 음. 음. 어.
그 특성화 교과 해가지고 뭐 생태농업이라든지 몸 깨우기 수업, 목공 등 생활 밀접형 그런 수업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해양 수업이나 안전교육 이런 차원의 교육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전 학년 일 년에 한 아홉 시간에서 열두 시간의 해양 수업을 통해서 이 학년에는 스킨 다이버, 삼 학년에는 스킨 스쿠버, 어, 자격증도 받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일반 학교는 나라에서 정한, 국가에서 정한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음,
그걸 그대로 지켜야 되는데 특성화 중학교는 삼십 퍼센트 정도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어.
음. 이십 퍼센트, 이게 이십 퍼센트 융통성을 발휘하는데, 근데 이십 퍼센트는 어떻게 보면 자유학년제다 뭐다 이렇게 빠지다 보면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일반 학교하고 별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십 퍼센트. 어, 어.
교육과정에 있어.
음, 음, 음.
근데 그 안에 내용을 어떻게 가꾸는가를 중시하고 저희가 그 내용을 가꾸는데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상주중학교 지금 심영보 쌤이 방송이나 이렇게 얼굴 내세워서 말씀하는데 즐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너무 굳어있죠. <laughs> 들들들 떨고 있다 지금 내가 보니까. <laughs> 제가 바랬던 답은 이게 아니고, 아, 이 사람 너무 재미가 없어.
네, 네. 네.
아무튼.
상주중학교는 전국에서 매년 서른 명의 학생을 뽑습니다.
네. 아, 아, 예, 예.
예, 서른 명을 뽑고요.
전국이 아니고 경남에서.
아, 경남에서, 어, 경남에서 서른 명을 뽑고요.
네, 네, 서른 명.
열다섯 명씩 이하급을 뽑습니다. 음. 상주초등학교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좀 몇 프로 뽑고, 그 다음 경남 전체에서 학생을 뽑고 있고, 기숙사 생활을 합니다.
네, 네. 아, 네. 음.
이런 얘기를 해주라고.
아, 아, 예, 예, 알겠어요.
<laughs> 진짜. 올해는 원서 접수 다 끝났죠?
네, 네, 저희 이게 그 삼십 명 모집에 이미 이렇게 선발 다 했고, 그래서 뭐 좀 안타깝게 몇 명 떨어지기도 했지만, 그 학생들 뭐 한 명 한 명 좀 너무 이렇게 다 뽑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니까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안타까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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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음.
네.
그러니까 상주중학교의 매력 중에 하나가 아이들과 선생님, 그리고 아이들과 아이들, 부모님과 학교의 관계가 아주 원활합니다.
음,
이런 얘기를 해주라고.
음, 네. 네네.
<laughs> 내가 듣잖아.
아니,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가 이렇게 굉장히 그 알려져 가지고 저희 학교 덕분에 인근 초등학교도 굉장히 살아나게 되었어요.
어. 그렇지.
왜냐하면 그 상주중학교에 그 입학하려면 경쟁률이 있는데 초등학교에, 상주초등학교에서 진학을 희망하는 아이들은 어, 다 우선 선발을 해주거든요.
음. 아, 아, 백 퍼센트?
그래, 네네네.
오.
그래서 상주초등학교를 미리 전학을 하고 귀촌하는 그런 분들이 많고, 저희가 따져보니까 한 스무 가정 정도 저희 학교로 인해서 상주면으로 이주했더라고요.
아. 음. 아.
그리고 그 남해군 전체에서 인구가 순증하는 면은 상주면 한 곳, 다른 면은 다 인구가 감소하는데 상주면만 인구가 증가하는 그런 면입니다.
음. 음. 아. 음.
네.
이게 바로 마을에서 학교가 하는 역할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학교가 바로 서면 마을이 흥하게 되고, 마을이 흥하게 되면 아이들도 흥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학교는 마을과 함께 협동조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얘기를 해주라고. <laughs> 내가 다 얘기하는 것 같아. 어?
아, 아, 네.
당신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방송을.
아, 예, 예, 예. 아니, 이게, 네.
더 할 얘기 없습니까?
아니, 저희 이렇게 협동조합 말씀도 하셨는데, 이제 저희 일기, 이게 특성화 이천십육 년도에 입학한 부모님들을 중심으로 동고동락 협동조합을 만들었고, 그 협동조합이 또 마을에서 커뮤니티 공간, 동동회관이란 커뮤니티 공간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인근 초등학교와 함께 마-, 그 초등학교, 작은 학교 살리기 그런 운동도 펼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부모님들 덕분에 학교 내, 상주중학교 내에 학교 협동조합도 만들었습니다.
<laughs> 음. 음. 음.
학교 협동조합 무지개를 만들어서 아이들 중심으로 해서 사회적 경제교육도 하고 학교 매점을 자율적으로 운영하면서 굉장히 열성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가능합니다.
음.
가능한 게 남해 상주중학교가 뭐 특별한 분들이 계시고 특별한 학생, 특별한 학부모님, 특별한 선생님들 때문에 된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같은 곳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모였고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 보완해가면서 성장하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저는 그 가능성을 봤고요. 그래서 상주중학교를 상주중에 근무하시는 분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상주중학교는 제가 가봤던 학교 중에 아주 아주 예쁜 학교입니다. 바로 앞에 해수욕장이 있고 그 아이들이 또 아침마다 이렇게 맨발로 걷기를 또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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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매일 아침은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수요일 아침에 그 몸 깨우기 해가지고 바다 해수욕장을 맨발로 걷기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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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저희 학교에서 이렇게 view를 보면 굉장히 하여튼 제가 생각에 대한민국 내에서 최고의 view와 경치를 자랑한 학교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바로 학교 담 너머가 해수욕장이라.
어, 파도 소리가 바로 들려.
네, 네, 맞습니다.
음. 이분이 다른 학교를 안 다녀봐서는 개인 의견임을 밝힙니다.
정말 좋습니다. 네,
마산청보리티비 공식 의견 아니고요. 그냥 자기 혼자 생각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예쁜 학교다.
네, 아, 음.
그 학교 근무하니까 인정해 주겠습니다.
<laughs>
그럼 상주중학교하고 보물섬고하고도 교육과정이나 이런 게 좀 관련이 있습니까?
음, 상주중학교와 보물섬고가 직접적인 관련은 없겠지만 상주중학교에서 큰 그 어떤 그림, 삼색학교라는 큰 그림을 그렸는데, 근데 그것을 이게 아마 보물섬고등학교에서 이어받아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상주중학교를 졸업하는 아이들은 다 해양교육이나 해양 수업을 받았는데 또 보물섬고등학교에서 이어서 해양 수업을 좀 더 심화되게 하려고 한다고 들었고, 또 상주중학교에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보물섬에서 연계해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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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방금 말씀 중에 삼색교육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네, 삼색학교 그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삼색학교. 음. 그거는 아마 그 다음에 아, 아, 하태정 선생님이 더 소개할까 할까.
아, 다음 분이. 아, 한 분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음,
보물섬고에서 이렇게 지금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그 외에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마음껏 하셔도 좋습니다.
음,
편집 안 할게요, 이거는.
음, 뭐 그 <laughs>
이제 좀, 좀 편안해졌어. 다리도 꼬고, 아까 들들들 하더니 이게 좀 적응했네. 어.
아, 제가 이런 유튜브 방송은 처음이라 뭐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그 상주중학교가 굉장히 어, 위치적으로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 힘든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어린 나이에 이렇게 멀리 상주중학교에까지 보내주신 부모님들, 그리고 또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께 매우 감사드리고, 또 학생들은 매우 만족도가 높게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구십 명이 한 명도 이동하지 않고 잘 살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아이들이 어쨌든 건강하게 잘 졸업해서 고등학교를 또 진학을 희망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어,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잘 교육해서 또 졸업시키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아이로 길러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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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 아, 이 말씀 뭐 마음에 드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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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잘했어, 말 잘했어. 상주중학교가 원래 기존의 사립학교에서 특성화 중학교가 되고 나서 졸업생을 많이 배출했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럼 그 졸업생들이 학교를 찾아오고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자주 찾아오죠, 거의.
예. 예. 뭐 어떻게 얘기합니까? 고등학교를 가고 사회로 진출해 보니까 중학교 때 시절이 뭐 이렇게 나한테 도움이 됐다.
음, 음, 그렇죠.
기억 남는다. 어.
고마워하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저희 그 간디학교 간 친구들이 두 명 있었는데, 참, 네, 예, 맞죠.
산청 간디 고등학교.
이 기 졸업생이 두 명 갔는데 그 아이들은 방학을 하자마자 저희 학교에서 일주일간 저희 학교에서 그냥 지내다 갔어요.
음, 음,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가출 아닙니까? 어.
아니지, 이제 집에 가라고 뭔 소리야.
<laughs>
이렇게 그만큼 이렇게 친정집 같이 따뜻하고 언제나 와도 맞아주는 그런 학교 같다, 이런 생각을 하죠.
아,
그래서 조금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학교 와서 저희 선생님들이나 또 후배들하고 같이 살면서 힘을 얻어가는 그런 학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 상주중학교가 부러운 게 사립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안 바뀌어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오면 그분들, 그분들이 다 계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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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그렇습니다.
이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예.
이태준 쌤은 이제 일 년 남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레임덕이 오셨다고 걱정하시던데 사실입니까?
아이, 레임도 전혀, 전혀, 전혀.
<laughs> 학교에서 쌤들이 말을 안 듣는다던데.
아, 전혀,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교무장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반기를 들고 있는 겁니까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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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저 충성하고 있습니다.
태준 쌤은 레임덕이라고 막 그러시던데.
아닙니다. 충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삼자 대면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어,
저희들이 추후에 십이월 달쯤 돼서 상주중학교를 직접 방문할 겁니다.
음, 음,
그때 이분 다시 한 번 더 만날 거거든요. 삼자 대면 해보겠습니다. 레임덕의 시작인지 아닌지, 혁명의 시작인지.
음. 어쨌든 여태전 선생님 계시는 동안 그분의 철학과 가치관을 잘 배워서 또 이후에도 여태전 선생님 나가신 이후에도 그 철학과 가치관을 이어서 잘 좋은 학교, 더 발전하고 성장하는 학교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나가기만을 기다린다 이 뜻이군요. <laughs> 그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예.
음, 감사합니다.
아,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내가 반 이상 말한 것 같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이렇게 또 방송에 나오게 해서 기회를 마련해 주신 김용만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상주중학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